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어, 어, 로마서를 이제 쓴 걸로 저희들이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 로마서의 이 처음이 복음으로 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시작은 바로 인간의 죄악된 상태를 구원해주기 위한 그 상태를 저희들에게 일 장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해서 정욕대로 하나님께서 그냥 내어버려 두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 앎에도 불구하고 아는 것을 다 그 양심입니다. 어, 양심을 벗음에도 그 양심이 화인을 맞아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죄 가운데 살기를 시작했다는. 그래서 어, 오늘 이십육 절부터는 이 어, 음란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동성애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그것이 바로 어, 하나님의 그 순리대로 쓰지 않고 그저 마음에 두기 싫어 정욕대로 살아간 결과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음란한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몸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부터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깨닫게 생, 생, 밝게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음행한다는 것, 어, 이런 것들을 바로 자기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더럽힌다는 그 개념으로 딱 이렇게 인식이 돼야지만 자기 몸으로 이 죄악의 도구로 쓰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또한 어, 이십팔 절부터 보면 계속해서 어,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둔 상태가 뭐냐면 죄악을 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일일이 다 열거가 됩니다. 불의, 추악, 탐욕, 악의, 뭐 수군수군, 시기, 살인, 분쟁, 뭐 배약하는 자. 이 배약한다는 것은 약속을 밥 먹듯이 예, 지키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냥 읽어보면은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이런 죄 가운데 빠졌지. 이 중에 하나라도 안 걸리는 거 있나요? 없으면은 예수 믿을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다 이런 과정에서 저희들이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걸 보게 만든다는 겁니다. 아, 우리가 다 이러한 자예요. 근데 그래서 그 생활이 지긋지긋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부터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내가 죄악된 생활에서 빠져나와서 오늘 찬송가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광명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속에 죄악된 상황 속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그래서 능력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끔 그러한 어, 인도, 여정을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요한 것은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걸 우리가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이게 썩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금은 부패, 부패하지 못하게 뿌려줍니다. 정말 이 사회가 아직도 하나님의 그 마지막 심판 때에 이르지 않고 언젠가는 옵니다. 죄악이 점점 광영하게 되면은 분명히 주님께서는 이제 됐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구원의 백성들도 다 이루어지고 하시면 분명히 심판때가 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이 부패성을 계속해서 저희들이 부패하지 않게 막아주는 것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믿는 자, 저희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바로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가정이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개인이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근데 가만히 보십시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이 사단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들어 놓으신 것을 그냥 여지없이 깨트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음란하게 만들고 그 몸을 더럽혀가지고 하나님을 인정치 못하게 만드는 일을 서슴없이 행하는 개인적인 관계를 흐트러 놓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인을 창조하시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부서뜨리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는 가정입니다. 가정 속에 계속해서 어, 추악하고 불의하고 뭐 부모를 거역하고 이러면서 이 가정을 깨는 것이 바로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남과 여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결혼하게 만드는데 그걸 깨악하게 만듭니다. 그게 바로 사단의 또 계략입니다. 동성애 결혼을 허락하는 이 사회가 바로 그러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인정하지 않는 그 길로 걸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교회를 흐트러 놓으려고 합니다. 거룩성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옳지 않은 일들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넘어가게 하는 것들이 바로 사단이 뒤에서 조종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러기에 이 죄악이 얼마나 심각하고 하나님의 그 관계를 깨트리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정말 겸손하고 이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걸어가는데 부족함 없는 저희들 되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저희 힘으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빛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저희가 드러내는 도구 되어야 되는 것이지 내가 빛이다 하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 들리는 얘기로는 이 지역에도 어, 잘못된 가르침들이 있다고 어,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뭐 직접 들은 건 아니지만 그럼 주의하셔야 됩니다. 복음은 분명히 죄악된 상태에서 얘기를 하지 우리로 하여금 어떤 번쩍번쩍 빛나게 하고 나중에 영광만을 차지하게 되는 그, 그걸로 얘기가 시작되면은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복음은 분명히 우리의 죄악된 모습 속에서 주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셔서 이제 그것을 깨닫고 주님의 제, 제자로서 살아가는 그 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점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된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가, 그게 아니고 내가 드러나는가. 자꾸 자기 자랑으로 빠지기 시작하면 뭔가 지금 red flag를 달았다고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나를 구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해야 됩니다. 이 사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을 부를 때 생각나는 장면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태리에 큰 그게 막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막 휩쓸고 갈 때 어, 맹인 되신 그 성악가가 그 아주 텅 빈 광장에서 부르는 장면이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다라는 그 찬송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정말 저희들이 눈이 감겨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주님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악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깜짝깜짝 놀랍니다. 나도 저런 상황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건지심을 받고 이제 주님 그것이 싫습니다. 그걸 알면서도 들어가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악된 정욕의 성품대로 그냥 깔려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거를 건져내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은혜 가운데 거룩한 백성을, 거룩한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잊지 말고 걸어가야 됩니다. 오늘도 좁은 길을 택하셔서 걸어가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시면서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 정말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도 그러한 죄악 가운데 함께 뒹굴며 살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서도 아버지 온전히 빠져나오지 못한 것 하나하나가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 저희들 그 죄악을 정말 싫어할 수 있도록 주님 정말 오늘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시고 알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야 구원받은 이 놀라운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만방에 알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